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읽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서 쉴만한 물가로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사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인생은 모두 다 잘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태어났기 때문에 다 잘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잘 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들려오는 뉴스들을 들을 때면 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보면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거겠구나 라고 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일곱 번째 날에, 마지막 날에 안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곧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살다가 안식일이 되면 쉬라는 거잖아요. 왜 쉬겠습니까? 다가오는 그 6일을 잘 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비결은 잘 쉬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쉼을 온전하게 누리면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 현대의 삶을 보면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자본주의 시대가 요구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를 계속 생산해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증명해내라는 거죠. 여러분, 현대인들이 가장 즐겨하는 게 SNS 아닙니까? 근데 SNS에 끊임없이 매일처럼 뭔가를 올려요. 끊임없이. 뭔가를 계속해야 내가 여기 살아있다라고 증명해 보이는 것, 그것을 위해 증명해 보이는 그런 메시지 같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는 끊임없이 나를 증명해 보이고 그러기 위해서 뭔가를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끊임없이 생산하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또한 우리가 만족을 얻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뭔가를 소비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산이 있으니까 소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먹고 보고 즐기기를 원해요. 끊임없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본주의는 생산과 소비의 쳇바퀴 안에서 돌아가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들은 계속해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그래서 자기를 증명해 보이려고 하고 또 그것들을 또 소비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자본주의와 물질주의, 이 물질 만능주의에 우리가 그런 세상 가운데 아무런 생각 없이 쓸려가다 보면 우리의 삶을 거기에 허비하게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삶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단이 쓰는 이런 그 계획 중에 하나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끊임없이 뭔가를 만들어내고 그렇게 소비하는 그런 피곤한 삶을 살아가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우리의 삶을 허비하게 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참 위안이 됩니다. 오늘 1절 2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 주시는 쉴만한 물가, 주님 주시는 인도하시는 그곳에서 쉼을 얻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대 가운데 진정한 위안과 위로가 필요한 이 시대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화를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말씀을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편 기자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부족함이 없다. 그러니까 더 바랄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현대를 사는 우리들은 계속 무엇인가를 원하지 않습니까? 계속 먹고 계속 보고, 그렇죠? 끊임없이 뭔가를 만들고 소비하도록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야 만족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성경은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이 1절이 참 위로와 위안이 되면서도 어떠한 삶이 부족함이 없는 삶일까? 어떻게 하면 부족함이 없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때 성경 오늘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오늘 시편 기자는 특별히 목자와 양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목자가 양들을 이렇게 치지 않습니까? 양들을 몰아서 그러니까 어디로 데려가냐면 푸른 풀밭에 이렇게 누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딱 생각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먼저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라고 말씀을 딱 이렇게 읽고 묵상을 하는데 저한테 딱 떠오르는 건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나는 자연인이다. 네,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은 이제 50 이후의 분들.
네, 제가 내년에 50이니까 잘 생소한데요 하는 분들은 50 이전에. 근데 여러분 40대 남자들이 가장 많이 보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나는 자연인이다라요. 그러니까 좀 남편들을 좀 편하게 해주세요. 나는 자연인이다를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는 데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왜 마음의 위안을 얻을까요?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렇게 살고 싶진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가 있죠? 자연이 있잖아요. 자연. 푸르른 풀밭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누이는 그 삶이 우리에게 주는 안정감이 있죠. 그런 기쁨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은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쉴만한 물가, 그러니까 또 뭐가 생각나십니까? 올여름에 갈? 네, 휴양지. 어디 가십니까, 집사님? 영월이요? 바다로 가시는군요. 네, 좋습니다. 계곡 가시는 분 계십니까? 영월은 바다 아닌가요? 아, 영월이 계곡이죠. 아, 네네. 바다 가시는 분 있으십니까? 네. 하와이? 네, 하와이 좋습니다. 하와이. 어딜 가시던, 네, 행복한 그런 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이런 장면들이 떠오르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 휴가를 잘 갔다 오면 쉼을 잘하는 건가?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 1절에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가 양들을 지금 푸른 풀밭에 이렇게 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뉘었다라는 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죠? 양이 그냥 너부러진 겁니다. 그러니까 배를 이제 하늘로 해가지고 이렇게 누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양은 굉장히 약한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늘 맹수들, 그 짐승들의 위협에 노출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은 사실상 이렇게 배를 이렇게 하늘로 널브러질 수가, 누워 있을 수가 없죠. 여러분 쉴만한 물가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런 약한 짐승들이 제일 위험할 때가 언제 아십니까? 뭘 먹을 때 가장 위험할까요? 물 먹을 때 제일 위험하죠. 그래서 여러분 초식동물들은 물을 먹을 때 굉장히 긴장합니다. 왜? 자기 천적들이 와서 자기를 해할까 봐, 잡아먹을까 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은 뭐래요? 쉴만한 푸른 풀밭에서 누워있대요. 배를 이렇게 뒤로 까고 누워있는 거예요. 이러고. 그리고는 물가에서 쉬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그 약한 양이. 왜 그럴까요? 목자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목자가 지키고 있다는 걸 아니까 이 양이 배를 딱 까시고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가에서도 물을 쉬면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편하게 풀을 뜯고 유유자적하잖아요. 다윗은 양을 쳤던 목자라서 그걸 잘 알거든요. 이 양들이 유유자적하게 있는데 그렇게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뭐다? 목자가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목자가 누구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들의 여러분 휴가에 이번에 여러분들이 배를 딱 이렇게 <laughs> 하늘로 하고 쉬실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들이 그 물가에서 편한 쉼을 쉬실 수 있는 이유가 어디 있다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최근 들려오는 뉴스들을 들으니까 마음 편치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길거리 다니는 것 자체가. 그런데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평안을 누린대요. 왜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안전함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목자이기 때문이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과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고 쉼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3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통해서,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쉼을 통해서 영혼이 소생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이 영혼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제 우리나라 말로 이제 번역이 되면서 영혼인데 원래 의미는 생명, 마음이라는 뜻이 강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온전히 쉼을 쉴 수가 있죠. 주님이 우리 여호와 목자, 여호와께서 우리 목자가 되시니까 그 안에서 온전하게 우리가 믿음으로 그 쉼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진정한 쉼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럴 때 우리 안에 뭐가 다시 소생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소생된다, 회복된다, 새롭게 된다. 마음이 새롭게 됨으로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회복돼서 다시 새롭게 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잠언서 4장 23절 말씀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어디서 나요? 마음에서 난단 말이에요. 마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근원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이 들려지는 이 안타깝고 슬픈 그런 그 소식들, 뉴스들을 들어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신림 흉기 난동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 20대 그 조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20대 남성을 이제 흉기로 이제 수차례 찔러 살해하고, 그리고 또 30대 남성 3명을 잇따라 흉기를 휘두른 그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사이코패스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는 또 서현역에서 외톨이 테러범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22살의 최모 씨입니다. 청년인데 차를 몰고 가서 사람들을 치고 또 사람들을 또 칼로 이렇게 중상을 입히는, 14명에게 중상을 입히는 그런 사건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은 이제 정신질환자라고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두 사람이 둘 다 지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얘기하기로는 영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요, 굉장히 다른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 조선 씨는, 이 조선이라고 하는 사람은 소년원을 들락거리면서 예전부터 전과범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 나쁜 사람이니까 나쁜 짓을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서현역의 이 외톨이 테러범이라고 불리는 이 최 씨, 이 22살 먹은 청년은 평범한 고학력 중상층 집안에서 태어났대요. 그리고 중학교 때, 어릴 때는요, 그 세계 그 올림피아드 여러분 대회 있는 거 아세요? 거기 입상을 하는 수학 천재였대요. 근데 이 친구가 어느 날부터 정신질환이 오더니 이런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의아해서 기사를 좀 더 읽어봤어요. 기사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놨냐면, 이 최 씨의 형은 명문고를 갔대요. 그러니까 특목고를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명문대학을 갔답니다. 그런데 이 22살의 최 씨는 일반 고등학교를 갈 수밖에 없었대요. 그리고 일반 대학을 갔답니다. 그런데 이 정신질환이 언제부터 왔냐면 고등학교를 입학하면서부터래요. 그러면서 기자가 기사를 써놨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영재였거든요. 근데 형은 명문고 명문대학을 갔는데 나는 일반고 일반 대학을 갔어요. 자기는 천재 소리를 들었는데 지금의 자기를 봤을 때 형보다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절망감이 왔겠죠. 그러면서 비교하는 그런 의식에, 비교하는 마음에 자기가 못났다고 생각을 했겠죠. 기자의 의도가 그 기사를 그렇게 내용을 쓴 거였어요. 근데 저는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사람 다 여러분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그러한 범죄를 저질렀는데 두 사람은 굉장히 다른 환경을 갖고 있잖아요. 한 사람은 원래 그런 범죄자였으니까. 근데 한 명은 영재의 소리를 듣던 사람이었다니까요. 근데 어떻게 이런 일들을 똑같이 저지를 수가 있을까요? 최 씨의 경우를 볼 때 뭘 잃어버린 거예요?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잠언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뭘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 안에서 있을 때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쉴 때에, 쉼을 쉴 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을 향한 믿음 안에 있을 때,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오늘 4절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4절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여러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여러분 죽음의 그늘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죽음의 극도의 공포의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거죠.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답니다. 그 죽음의 공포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서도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에서처럼 목자가 양을 지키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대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성경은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러니까 그 목자가 어떻게 지킨다는 거야? 양들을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킨대요. 물론 이 지팡이와 막대기는 양들을 이렇게 안내하고 인도할 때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맹수들이 달려들면 그 맹수들로부터 양을 지키기 위해서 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맹수와 싸우는 거예요. 누가? 목자가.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은 고백하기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세상의 어떠한 그 사망의 그늘에, 그 두려움에, 그 죽음의 그늘에, 그 죽음의 두려움에 어떠한 자리가 되었던, 또 어떤 상황이 되었던, 또 어떤 메시지가 되었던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그 두려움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두려움에 그 상황에 마음이 침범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요? 이 마음을 누가 지켜주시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왜요? 그분이 대신 싸우시거든요. 그 대적들과 함께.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대신해서 싸우신다는 증거가 뭐예요? 싸우시는 현장이 십자가 아닙니까? 여러분과 저는 죄로 인해서 심판받았어야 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죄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죄로 인하여 심판받을까 두려워하는 삶 아닙니까? 늘 두려워서 정정긍긍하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삶 가운데 또한 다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죄와 싸우셨단 말이에요. 사단과 싸우심으로 우리를 승리케 하셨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 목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지켜져서 그 마음의 생명이 우리 안에 새롭게 되어지고 회복되어짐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뭐예요? 십자가 아니에요? 이 십자가 막대기, 이 십자가 지팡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목자가 쓰시는 그 막대기 지팡이 아닙니까? 오늘 그 구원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침범할 수 없습니다. 그 세상 어떤 것도 나의 마음을 해할 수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5절은 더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자, 여러분, 주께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시는데 우리나라 이 지금 이 그 번역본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 내게 상을 할 때 이 상이 그냥 상이 아니고요, 잘 차려진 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번역을 한다면 우리나라 표현으로 잘 차려진 상을 뭐라 그러죠? 뭐가 휘게? 상다리가 휘게 차려진 상이에요. 그거를 근데 여러분 어디다가 차려놓은 거예요 지금? 원수 대적 앞에 목전에 그 앞에다 이렇게 딱 차려놓으신 거죠. 이게 뭐 하라는 거예요 지금? 싸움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여러분이 제가 지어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계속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 앞에 있는 거죠. 계속 그 싸움을 싸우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삶이 만만치 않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이 그래서 만만치 않은 겁니다. 세상의 가치는 악하죠. 세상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죠. 또 시험하기도 하고 이런 어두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를 산다는 게 때로는 두렵기도 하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계속되는 싸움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원수의 목전 앞에서 상을 딱 하고 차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라는 거예요? 상을 차려주는 이유가 뭘 것 같으세요? 이거 여기서 먹어라 이거 아니에요. 여기서 먹어라. 그 얘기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키시겠다는 거잖아요. 그 싸움 가운데 우리를 지키셔서 그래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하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승리하신다라고 하는 확신 아닙니까? 그 앞에다가 여러분 옆에서 상을 차려놓고 밥을 먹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다. 그 이기신 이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잖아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그 죄악을 이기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원수의 목전에 상을 차려주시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드시고 계시잖아요. 언제요? 여러분들이 밥상 딱 받으면 뭐라고 기도하세요? 뭐 이렇게 기도하고 길게 안 하시잖아요. 짧게 하시니까. 짧게 하고 맨 끝에 뭐라고 그러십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상 누가 차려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차려주셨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내 삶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설사 내가 내 삶에 암의 말기 암이 와도, 설사 내 사업이 다 망해서 더 이상 갈 희망이 보이지 않아도, 모든 것은 다 끊어진 것 같아서 더 이상 갈 곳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이 그 목전 원수 앞에 상을 딱 펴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뭐라고 기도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먹는 거예요.
그 원수의 목전 앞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그 용기와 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해가 우리를 넘본다고 해도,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얼마나 힘들 줄은 모르나 우리는 그곳 가운데 평안할 수 있습니다. 왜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 우리 그 상 한상 거하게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휴가에 하와이를 가시든 북옥 하와이를 가시든 제주도를 가시든 관계없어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기도하고 그 상 받으세요. 그곳에 하나님 계신 줄 알고 주님 주시는 쉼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계신 그곳이 어디나 하늘나라. 그 주님 주시는 평안과 쉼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2절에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반드시 우리의 언어로는 시간과 장소를 이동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6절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건데 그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메시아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지금 구름대처럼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얼른 가라. 그런 사람들을 다 흩어서 보내버리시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의아하잖아요. 아, 이제 뭔가 큰 일을 하셔야 되는데 사람들도 다 모였고, 그리고 지금 우리 지금 예수님의 왼팔 오른팔 돼서 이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이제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 뭐 하시는 겁니까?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 먼저 배를 준비하고 다 보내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죠? 홀로 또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누구 만나려고? 하나님 만나려고. 전심으로 하나님 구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드리러 우리가 모이는 겁니다. 온전히 우리가 주님을 구하여 만날 때, 여러분들이 시간과 장소를 내어 기도할 때, 주님을 바라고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이 여러분 만나 주실 때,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만났을 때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회복되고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배로 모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세상이 악합니다. 마음을 지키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지키시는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구하심으로 주님 안에 주시는 회복과 주님 주시는 위로를 얻으시고 주님 채워주시는 한상 딱 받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모여서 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며 구하며 나아갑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아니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그 생명을 새롭게 하시고 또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 주신 쉼을 누리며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람으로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